역대급 무더위였던 올 여름 휴가는 다녀오셨나요? 근데 그거 아세요? 2개월도 채 남지 않은 추석 연휴. 연차 붙였으면 최대 10일 집에만 있을 겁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권 단속반이 픽한 첫 여행지 사이판. 한국에서 4시간이면 만나는 미국형 사이판. 에메랄드빛 바다와 미세먼지 없는 fresh한 공기와 휴양을 즐기기에 최적인 날씨까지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만족하는 여행지 사이판. 골프면 골프, 휴양이면 휴양, 쇼핑이면 쇼핑, 어느 하나 빠질 곳 없는 휴양지 사이판. 전국에 계신 부모님들, 이번 추석 연휴가 긴데 어디 가지? 망설이시는 분들, 여권 단속반이 강력 단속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이번 연휴에는 사이판을 다녀오세요. 추석 연휴 단독 상품으로 저희 하나투어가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문의 바랍니다. 여행을 망설이는 자 단속하고 해외 출국을 적극 권장합니다. 여권 단속반 지금 출동합니다.